올해 1월과 2월 신규 벤처 투자 규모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 증가했습니다. 벤처 투자 조합 결성 규모와 엔젤 투자 역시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제조업 노동 생산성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산업연구원은 지난 2014년 기준 국내 제조업 취업자당 노동 생산성이 처음으로 일본을 앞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커피 디저트 시장은 점포 수가 늘면서 고객 확보 경쟁 또한 치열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전략으로 성공 창업에 도전하고 있는 두 업체를 소개합니다. 지난해 사상 최고 벤처 투자액을 기록했던 창업 벤처 생태계가 올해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올해 1월과 2월의 신규 벤처 투자 규모가 2,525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벤처 투자조합 결성 규모는 5,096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60%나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엔젤 투자 규모 역시 704억 원을 기록하며 최근 5년 사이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나라 제조업 노동 생산성이 처음으로 일본을 앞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산업연구원은 보고서를 통해 국내 제조업의 취업자당 생산성이 지난 2014년을 기준으로 일본을 추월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14년 일본의 제조업 취업자당 생산성을 100이라고 할 경우 한국은 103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산업연구원은 1990년대 중반 일본의 34% 수준에 머물던 제조업 생산성이 아베노믹스 이후 엔화 약세가 이어지면서 크게 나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 대학가 앞에 위치한 한 커피 전문점. 매장에 들어서자 프랑스와 일본, 그리스 등 여러 나라에서 온 독특한 커피 메뉴들이 눈에 띕니다. 카페의 인기 메뉴는 커피와 유자청을 같이 우려 시원하게 마시는 유자 아메리카노. 유자를 즐겨 먹는 일본의 이색 커피로 쓴맛이 적어 달콤하게 마실 수 있는 음료입니다. 청년 창업가 3명이 만든 이 커피 브랜드는 다양하고 독특한 메뉴로 많은 손님들이 찾고 있으며 최근에는 가맹점 사업까지 확장했습니다.
여행 다니면서 먹었던 좀 독특한 커피들을 좀 찾아봐서 좀 세계 다문화 커피들을 갖고 왔어요. 그 일본에서는 유자 아메리카노 먹듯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다문화 커피를 갖고 왔더니 다른 프랜차이즈에 비해서는 조금은 차별화가 된 독특한 카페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많은 카페 브랜드의 홍수 속에 새로운 도전장을 내민 이색 디저트 카페도 있습니다. 서울 강동역 부근에 위치한 한 디저트 카페. 매장 문을 연 지 일주일이 조금 지났지만 평일 점심시간을 이용해 디저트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제가 베이커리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많이 침체되다 보니까 무언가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창업 박람회를 갔어요. 현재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프랜차이즈는 우리나라 최고의 제과 기능장 하수열 마스터 베이커가 개발한 타르트 치즈케이크로 주목받고 있는 디저트 카페. 오픈형 키친으로 모든 디저트를 매장에서 직접 만들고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해 손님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에 대한 생산력이라든지 제품 개발, 저희 임직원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알맞은 디저트에 대한 마진과 여러 가지 제품의 강점을 가지고 높은 객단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매장에서도 점주님들이 높은 수익률로 나갈 수 있게끔.
쉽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어 유망 창업 아이템으로 손꼽히는 카페 창업. 남들과는 조금 다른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이색 카페가 새로운 카페 창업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지원입니다.